그렇지! 지금이다. 가자. 곤방대. 제발. 제발. 담배 좀 시원하게 펴라. 오케이! 자!
Dance like there's no tomorrow.
평소 이백만 원치 깔끔하게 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백만 원치면 또 하나 나오겠지. 남으면 스킬 뽑기 도전할게요. 있나요, 잉아? 나도 전설인형 한번 뽑고 올게. 파이팅이다.
재범 오빠 화이팅 하세요.
그래, 파이팅하고 올게. 밑에 있을게요.
쭈쭈님 파이팅 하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주세요.
네.
네.
화이팅입니다.
합상하는 재미도 있어야 되니까 바로 여기서 뽑겠습니다. 제발. 오, 시작부터 좋아. 어, 뽑기로 갈게요. 다시. 자, 뽑기는 이걸로 할게요. 음악 딴 거. 음악 딴 거 이걸로. 저작권 없는 걸로. 제발. 해골. 가자. 한 방에. 제발. 뱉어. 해골. 해골. 아, 오케이. 시작 좋습니다. 이 방 좋아요. 오케이. 이 방 느낌 좋다. 오케이. 형들. 어, 갑자기 기분 좋아질 것 같아. 어, 뜰 것만 같다. 갑시다. 제발. 방수 좋습니다, 여기. 가비. 켈베로스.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가자. 그래, 쌈용아. 제발. 키 큰 수삼업 파이팅! 도너츠. 해골. 아, 따 플로이드. 이거 없는 것 같은데, 플로이드. 두 분 계신데. 그렇지. 이 방 나쁘지 않아요. 제발. 곤방대 담배 딱 스켈레톤 꼽아놔라. 가자. 해골. 아, 심판자 라마슈 이거 없는 것 같죠? 컬렉인 것 같죠? 이래서 제가 뽑기로 한다고 한 겁니다. 그렇지! 지금이다. 가자. 곤방대. 제발. 제발. 담배 좀 시원하게 펴라. 오케이! 자! <laughs> 이거지! 영인 so easy입니다. 와, 나 또 안 된 줄 알았어. 원거리 명중 일. 오케이, 근거리 명중 일 좋습니다. 합성 가볼게요. 소피아 앞에서 어, 바로 하겠습니다. 컬렉션 하나 깔렸고 삼십 초에 정확히 누를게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자, 눌렀고요. 재범군주. 아, 좀 많이 긴장되네요. 화장실 가서 세수 한번 하고 바로 확인할게요. 쓰리, 투, 원. 라돈 갖고 왕! 아, 아, 아쉽게네. 어, 아쉽게 안 떴네요. 아쉽게 안 떴네요. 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아쉽고, 어, 우리 응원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드레이크가 떴고요. 어, 아쉽게도 안 됐다는 점, 어, 뭐 나름대로 열심히 도전을 했는데 아쉽게도 안 돼갖고 너무 아쉽습니다. 조금 아쉽고, 라돈이 나오면은 어떤 점이 좋냐면, 이게 보면 경험치가 기존 인형보다 이 퍼센트 더 높습니다. 어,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스턴 적중도 있는데 뭐 이건 에칼이 없지만 근댐이랑 금명이 올라가기 때문에 리더기도 있고, 그래서 꼭 가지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안 된 것 같고, 아, 아쉽다. 우리 완력의 벨트 팔거든요. 완력의 벨트 팔리고 다이아 모아가지고 다음 달에 또 후원한 거 받아가지고 또 도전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